안녕하세요. 부여 김성남입니다. 지금 이제 해리본 농장 하우스에는 작두콩 씨앗 할 거과 이렇게 옆에 한 줄에 보이시는 호랑이콩 씨앗 이제 작물들이 심어져 있는데요. 그리고 하우스 두 동에는 지금 스테비아가 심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제 스테비아는 액비 만들 원재료로 이제 판매할 예정이고요. 작두콩도 아무래도 유기농 종자를 구하기가 힘드셔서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씨앗할 이제 작두콩을 심었습니다. 지금 약 정식한 지 약 2주가 지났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저는 이제 제가 지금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는 육묘장에서 제가 모종을 키워서 지금 이렇게 정식을 하였습니다. 앞으로 이제 하우스 상황과 또 이제 제가 육묘장에서 일하는 상황을 이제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서 영상을 올릴 계획이고요. 그리고 육묘장의 모도 친환경과 이제 기존의 관행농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행복한 주말들 보내시고요. 다들 이제 날 더우니까 햇빛에 자외선 차단제 꼭 바르고 외출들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